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망고를 <laughs> <목소리를> 사러 왔습니다. 하이. how much? Uh, 100 180페소 1 k 로에막다입니다 막다. 막달. 망고를 사러 왔습니다. 파리. 어, 이거 괜찮은데? 안녕하세요. 저희는 또 사보이, 사보에 또 왔습니다. 어, 여기서 1박을 할 예정이고요. 지금은 이제 뉴턴 비치를 가려고. 이곳에서 팔찌를 받으려고 왔습니다 아들이 수영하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저희는 어, 보통 한 달에 한 두세 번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뉴타운 비치로 갈 예정입니다 아 거기는 저기 체크인 네, 저희는 뉴타운 비치에 왔습니다 야, 너무 좋은데? 경치? 지금이 여기 수영이 딱 좋을 것 같아 그렇게 안 더우니까 와 시원하다 바람 시원한데요 자리를 잡도록 할까 다 미리 다 차지했네 자리를 그러게. 자리가 없네 우리가 늦게 오긴 했지. 알프레스코에 왔습니다. 오늘 또 하는 게 많죠? 또 사보이, 또 뉴타운 비치, 또 알프레스코. 저녁을 먹으러 왔고요. 뉴타운 비치에서 수영을 했고, 지금 저녁 먹고, 다시 이제 풀장, 수영장 가서 수영을 할 예정입니다. Let's go, baby. You choose. 여기 타코가 없어졌더라고. What? 타코가 없어졌어. 선풍기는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Okay. 아 망고쉐이크 먹으려면 여기 요 자리 앉아도 되는데 근데 우리 뭐 먹었지? 근데 여기서 내처 네 먹었나 이거? To eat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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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 여기 두고 두고 있잖아. 제발 두고 두고 아 아이 위 컴백. 아 망고쉐이크 S large two please. I will come back. Okay. Thank you. Hi, do you have C C? Yes, we have. It's one hundred ninety-five. Two hundred ninety-five. One ninety-five. One ninety-five. One C C, please. Okay. How many minutes? Ah, uh, five minutes. Please. Ah, okay. So I just wait for my table, or I just get? Uh, ah, okay. Mm -hmm. 저는 실식을 시켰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죠. You... With this. May I ask more calamansi? Yes, yeah, sure. o s o 이게 실식입니다.